주니어한테 갔다 올게요. 주니어가 해진 다음에 한 번도 안 나오면은 많이 울어요. 그래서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아들, 어, 나와보니까 사료그릇은 없고 물그릇만 있어요. 사료그릇을, 사료를 담아서 줘야 되는데 아저씨가 저기다 놔둔 것 같아요. 안 나왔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주니어, 아빠가 아까 약 한번 발라줬지? 하루에 두 번씩 발라줄게. 사료 주고 들어갈게. 안 나왔어. 큰일 날 뻔했네. 내일은 방에 들어가자. 어? 아빠랑 같이 내일? 오늘은 말고. 오늘은 방에 들어가서 자. 집에 들어가서. 아빠가 내일은 풀어줄게. 이리 와, 주니어. 주니어. 내일은 아빠랑 방에 들어가는 날이야. 아빠 들어간다. 엄청 춥다. 많이 추워. 저 카메라를 떼어가지고 청소를 해야 되는데 아빠가 할 줄을 몰라서 뛸 수가 없거든. 아빠는 팔목도 너무 많이 아프고. 뭐해, 주니어? 이리 와, 주니어. 아들, 아빠가 빵 주고 들어갈게. 아저씨는 오늘, 오늘이 아니라 올 겨울을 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놈들은 밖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데 나갔어요. 주니어는 아저씨가 집에 들어가서 자라는 얘기를 듣고 집으로 들어갔고요. 어떻게 하면 아저씨도 춥지 않고 이놈들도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주니어도 그 생각을 하면서 몇 가지 실험을 하고 있어요. 바깥에 나가지 않고 주니어도 춥지 않고 아저씨도 춥지 않은 방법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예전에는 아무 상관이 없었는데 아저씨도 나이를 먹어가면서 추위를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몇 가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리와, 복순아. 칠복아. 이놈들은 소변을 보거나 대변을 보기 위해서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나가고 싶은 겁니다. 칠복아! 하나! 주니어는 그렇게 이놈들이 나오는 걸 너무 좋아하고 고마워하고 있고요. 이리 와. <laughs> 사실 아저씨 걱정은 이놈들보다 주니어죠. 주니어는 삼 년 후부터는 방에서 생활할 겁니다. 노인으로 말이죠. 지금 아저씨는 전기장판도 켜놓은 상태로 있거든요. 이놈들이 아무데나 잘 수 있고 주니어가 들어와도 충분히 살 수 있게 말이죠. 하여간 쭉 연구를 좀 해보겠습니다. 주니어가 춥지 않게 살 수 있도록.
이놈은 항상 밖에 있어요. 칠복이는 항상 이불 속에 있고요. 그래서 주니어가 그나마 심심하지 않아요. 복순이, 오! 야! 아이 새끼야! 복순이가 항상 그래도 밖에서 놀아서 복순아, 안 춥냐? 밖에서 놀면? 이제 네가 올라타면 무겁다. 야, 무거워, 새끼야. 칠복아. 에이씨, 엄청 춥네요, 오늘은. 이 안에 있는 물까지 다 얼었습니다. 고양이 물은 물론 주니어 물까지 다 꽁꽁 얼었어요. 좀 녹은 다음에 버리고 갈아주려고 했는데 녹지를 않네요. <laughs> 호수가 이제 녹기 시작해서 <coughs> 이제 물 줬네요. <laughs> 이제 완전히 녹았습니다. 이제 아, 마당 청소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약 바르자. 하루에 두 번, 세 번씩 바라야겠어. 해봐. 아이, 다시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아빠도 바르는 거야. 이리 와, 주니어. 이리 와. 이리 와. 아, 넌 저, 저리 가. 알았어. 이리 와. 주니어! 이리 와. 이리 와. 아저씨들 저리 가고. 이리 와. 야! 하지 마. 이리 와. 여기. 아이씨.
쓰라린가 봐요. 아니면 너무 차갑든가. 됐어, 됐어. 다 발랐어. 다 발랐어. 여기 한 번 더 바르자. 여기 한 번만 더. 아, 잠깐. 여기 한 번만 더. 옳지. 됐어, 됐어. 이제 안 바를게. 이따가 바르자. 아이, 잠깐. 나이 먹어서 면역력이 자꾸 약해져서 그런 거야, 이 새끼야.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돼. 어우, 추워. 굉장하죠? 방 안에 있는 물이 얼었어요. <laughs> 약수물 떠다 놓은 게 얼어버렸네요. 나가지 마, 새끼들아, 이제. 문 열지 말고. 물이 다 얼잖아. 그래? <laughs> 칠 년째 이러고 살고 있으니까 추위에도 면역이 생기나 봐요. 아, 호수가 좀 녹아줘서 주니어 물도 가득 주고 고양이들 물도 먹을 수 있게 해주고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꽤 춥네요. 어, 머리도 갖고 왔어. 야, 문을 열면 닫기도 해야지. 이 새끼. 야, 이 자식들아. 문을 자꾸 열어놓을 거야? 니들 뭐 이불 속에 들어가서 하면 다야? 아, 주니어가 춥겠다. 나이 먹어서. 나이 먹어서 잔병이 자꾸 생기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지? 따뜻하게 보내게 할 방법이 없나? 햇빛이 잘 드는데 집을 놔주긴 했는데 커튼을 달아줄까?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 올겨울은 많이 추울 것 같은데. 니들은 여기 있으니까 상관없지만 주니어는 어떡해? 뭐냐? 뭐야? 파리야? 먹어버렸어? 파리 좀 먹지 마.
저는 걱정했었는데 왔네요. 안돼, 칠복이. 구내염 걸렸던 아이 한 며칠 안 보여서 걱정했었는데 어디서 나타났네요. 아우 다리야. 먹어, 괜찮아. 물 좀 먹고 배불리 먹고 가. 다행이다. 하지마, 칠복아!
아침보다 조금 풀리긴 했는데 여전히 춥네요.
주니어,
약 바르는 걸 싫어해.
<laughs> 또 내려와서 먹고. 칠복이가 쫓아내면 잠시 도망가는 척 했다가 또 와서 먹고. 잘하고 있는 거네. 주니어? 아들?
똥을 요즘 많이 싸네? 많이 먹나봐?
<laughs> 안 돼! 복순이 안 돼! 이 새끼 또 탈출하려고 모색하고 있네. 안 돼! 이리 와, 복순이.
<laughs> 이 새끼들. 따뜻하고 좋아? 응? 잠이 절로 오지? 엉덩이 따끈따끈하니까. 새끼들.
이따간 만두 먹자. 만두 주니어도 주고 뜨끈뜨끈하게 국물까지 만들어서 줘야 되겠다. 주니어는 뜨거운 게 들어갈 수 있게. 니들은 아빠랑 술 친구하고, 알았지? 아주 <laughs> 콧구멍을 거기다 들이박냐? 새끼. <laughs> 복순아, 칠복아, 주니어. 야, 귀를 왜 이렇게 씹어먹어? 복순이는 항상 이렇게 옆으로 자고, 이놈은 항상 이렇게 발라당 하고 자고. 여자답게 조심하죠. 상남자입니다. <laughs> 참나. 아, 네 시가 넘었네. 얘네들 심리가 저기 지금 문이 열려 있잖아요. 아저씨가 찬바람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다섯 시라. 그래서 제가 문을 닫아요. 그러면 이제까지 몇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나갔던 애들이거든요. 근데 이놈들이 내가 문만 닫아놓으면 열어놓습니다. 그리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열려있는 상황을 보고 잠이 듭니다. 따뜻한 데서. 그래서 아저씨가 추워서 또 문을 닫아놓으면 소변 마려워서 나가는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닫혀 있다는 게 갑갑한가 봐요. 가서 또 문을 열어놓고 옵니다. 문만 열어놓고 그냥 들어오면 이상하니까 한 번 정도 나갔다 들어옵니다. 그 희한하죠? 문을 닫아놓으면 갑갑한가 봐요.